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자, 요즘 누나들을 holic하게 만들고 있는 주역 샤이니. 이 연예계에서도 샤이니의 열혈 누나 팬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박지선?
누나만 바라봐. 태민이 바지를.
자, 샤이니 숙소에 몰래 잠입한 박지선 씨, 태민이 바지에 도전하는데요. 지선아, 왜 그러니?
전화. 종현아, 아버지 걸 입니 왜? 누나 속상하다. 빨래통에 있는 거 없어요?
성광이 울겠다.
이거다! 종현이 옷. 종현 군 올 때까지 거기 계속 누워있고 싶었죠. 그냥. 계속 누워있고 싶었어요, 솔직히. 언니.
자, 미저리 버금가는 샤이니의 팬임을 몸소 증명해 보이는 박지선. 정말 소름 끼친다. 어머나, 저 잇몸 어쩌니 저거.
벌떡 일어나지 뭐. 자다가 뒤척이다가 이거 보면.
붉은 잇몸.
지금이라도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뭐 법적으로 제가 뭐 그렇지만 않으면은 목이 이렇게 메인. <laughs> 사랑은 정말 <clears throat> 힘들다. 네.
박지선 씨와 우리 종현 씨가 연하남에서 이렇게 만나시면서 대단한 친분을 쌓으셨어요. 뭐 그 뒤로 혹시 또 만나거나 연락은 하셨는지요?
아, 한 번도 아직 저희 라디오 갈 때 빼고는 특별히 방송에서 뵌 적은 없는데요.
네. 네.
라디오 갔을 때 정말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그때 또 생일이셔서 저희가 생일 축하를 드렸습니다.
연예인 팬분들이 샤이니를 되게 많이 지지하고 계세요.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 역시 그렇고요. 많은 또 뭐 차태현 씨도 민호 씨가 그렇게 팬이라고 하시고 막 그런 소리를 들을 때 솔직히 어떤가요, 기분이?
와.
정말 저희로서 너무 감사드리죠. 네.
그분들한테 인사 한번 드리죠.
그렇죠. 먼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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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두가 궁금해할 샤이니는 어떤 스타의 팬인지 이 샤이니가 직접 밝히는 그들의 워너비 스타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샤이니 분들도 참 좋아했던 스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분들 계시나요?
H.O.T 선배님들, 신화 선배님들, 뭐 S.E.S 선배님들 계시고요. 그런 선배님들 보면서 이제 가수라는 꿈을 동경해왔고 이렇게 샤이니로서 데뷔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
동방신기 선배님들을 또 스타이기 전에 정말 진한 팬이라고 들었어요. 또 샤이니가 부르는 미로틱이 정말 예술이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네, 살짝만 좀 들려보고 싶었거든요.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헤어날 수 없어. I got you under my skin.
와우, 정말 장난이 아닌데?
자, MKMF 무대를 통해서 팬이었던 동방신기 무대를 선보인 샤이니.
저희가 Rising Sun 안무를 춘 동방신기 선배님들의
한치의 오차도 없이 너무나도 완벽히 동방신기의 무대를 재현해냈습니다.
2008 엠넷 KM 뮤직 페스티벌 신인 남자 부문 수상자 샤이니.
자, 신인상 수상의 영예까지 안게 된 샤이니, 동방신기가 마치 자신들의 받은 것처럼 축하해주는 모습이 훈훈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5명의 부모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올해 앨범상 수상자 동방신기 The Fourth Album Mirotic.
자, 이번엔 샤이니가 너무도 좋아하는 동방신기가 올해 앨범상 수상의 영광을 안았는데요.
앨범상은 동방신기가 차지했습니다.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사랑한다 카시오페아.
자, 수상 후 기쁨도 함께 나누는 두 그룹.
철민 씨 이렇게 많이 우셨어요. 샤이니 민호가 너무 잘생겨서요. 아, 형! 창민이 형이 최고예요. 창민이 형이 최고.
저희보다 먼저 데뷔하신 선배님들은 다 이제 존경할 부분이 하나 이상 정말 많이 있는 것 같고, 진짜 앞으로 저희 샤이니도 선배님들 따라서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나씩.